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은 사피엔 반도체라는 종목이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굉장히 크게 급등을 한 종목이에요. 신고가까지 갔는데, 먼저 기업을 좀 봅시다. 사피엔 반도체를 좀 봅시다. 사피엔 반도체라는 기업을 좀 보면, 자. 음, 여기서 뭐 크게 볼거 없고, 최근에 이제 공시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보면, 어, 공시에서, 자, 최근에 이제 단일 판매 공급 계약을 체결했죠. 일본이랑 그쵸. 이슈가 좀 있고. 자, 실적 내역을 좀 보니, 아직은, 그쵸. 어, 전년 동기 되긴 좋아지긴 했지만, 아직은, 그쵸. 좋진 않은 흐름이야. 적자전 아니고. 자, 보니, 지금 얘 같은 경우에 뭐 AR 글라스야. 그쵸. AR 글라스 관련된데, 어. 어, 투자 의견은 뭐 이렇게 나와. 핵심 사업은 마이크로 LED 구동 반도체예요. 그래서 어, AR 글라스에 최적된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를 구동하는 반도체를 전문적으로 어. 어, 설계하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어 굉장히 AR기에 적합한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업을 평가받고 있고 스자어 포인트는 AR 글라스 시장 개화의 수아야 이렇게 보시면돼요 주요 계약 현황은 미국 비텍과의 파트너십 강화라고 했다. 실적 전망은 이렇게 좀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어 괜찮아요. 앞으로가 굉장히 AR 글라스는 계속해서 이슈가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최근에는 이제 이 어, 회사와 41억 규모 공급 계약이 나온 이슈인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AR 글라스 시장에서는 조금 우위를 어, 차지할 것 같아. 그런데. 우리가 이 얘는 봅니까 신규 상장이후 그냥 쭉쭉 내리막길을 걸었어 그죠? 여기서쭉 내리막길을 걸었어 그죠? 이럴 때는 이 음봉으로 좀알 수가 있는 게 있는데요. 이럴 때는 항상 고점을 그죠? 저점을 긋고 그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 여기 에 절반을 긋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는 1차적으로 한 2만 5천 원의 지지가 이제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어, 이탈을 하게 되면 1만 8천 원까지는 열어놔야겠죠. 그러면, 지금 우선 2만 5천 원과 3만 3천 원을 주번에 봅시다. 2만 5천 원과, 그쵸? 자, 2만 5천 원과, 그쵸? 3만 3천 원을 이렇게 긋어 놓고, 이렇게 긋어 놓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자리는 어디냐면, 얘가, 어, 상승했던 포인트는 이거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여기서 올라왔던 흐름이, 있다. 이럴 때도 항상 고점 뭐 절반, 그쵸? 그쵸? 그러면 여기도 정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한 25,000원과 22,000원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25,000원보다는 22,000원에서 버텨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이 가격에서, 이 가격을 최종 지지선으로 잡고, 내가 너무 이게 크다 그러면 25,000원 정도 잡으셔야 돼. 어, 이렇게 작 대응하시면 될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흐름 자체가 딱 어디야 여러분들이 봤을 때도 딱 정확한지 모르. 이런 부분은 참 주식에서 지지 정은 왜 이렇게 정확한지 모르겠어, 그렇죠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그래서 어 지금은 여기에 어 돌파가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얘가 만약에 다시 올라갔다 내려갔다 여기 계속해서 못 돌파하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조금, 어, 미련 없이, 어, 매도하고 나오시는 것도 여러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소통방이 지금 있잖아요. 소통방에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자세한 내용을 많이 말씀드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종목, 이렇게 많이 하셨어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싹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렸어요 그래서 어, 포, 어, 포트폴리오 리밸런싱 이런 부분까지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입장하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분 입장이라고 남겨주시고 제가 또 모두 해드려 요 여러분들께 어, 종목 추천도 해드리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될것 같아요 예 원하시는 분들 입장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시장에 새로운 테마가 생겼어 어떤 테마 주를 사야 될까 끝까지 집중해서 미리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어, 대통령 공약이 나왔죠. 어떤 공약 나왔죠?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예요. 그쵸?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어, 부의 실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에 가장 큰 특심은, 핵심은 뭐다? 배당입니다. 배당. 자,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이 주식 투자를 통해 중간 배당도 받고 생활, 비도 벌수 있게 부동산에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수단을 만들면 기업의 자본 조달도 쉬울 것이고 당연하죠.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될 것이다. 그 핵심 축에는 증권 시장이 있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지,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날, 주식으로 생활비 벌수 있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이요, 배당. 이게 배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앞서 나가야 되죠. 보시면 여러분들 자 벌써 여러분들 따라가는 회사가 있어. 어떤 회사냐면 보이시죠? 예. 벌써 배당률을 6%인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원래 6% 주던 회사예요. 연. 연6% 주던 회사인데 이거를 12%로 늘린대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이제는 대통령 정책에 맞서서 그렇죠? 대통령 정책에 맞추어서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거예요. 그럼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건뭐요 여러분들? 연이면 48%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야? 정부 정책에 맞추어서 자네들은 하는데 그만큼보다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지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고 그쵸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 큰 기업이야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은 언제까지 맨날 뒤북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직은 지 어마어마해요 보시면 자 이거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 이제, 이제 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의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는 이전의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보면, 자 주봉상은 굉장히 흐름을 추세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이죠. 신고가의 흐름으로 갈라 그래 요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큰 흐름으로 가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신데 여러분 우리가 현대로템을 생각해 봅시다. 자, 현대로템의 주봉의 일봉의 모습인데 우리는 여기서 끝날 줄 알았잖아 신고가, 그렇죠? 신고가에서 끝날 줄 알았, 알았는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주가 자체가. 20만원까지 갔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배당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분기 배당을 그렇게 높여야 한다는 건 정말 큰이슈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이 받고 배당도 받고 주가는 더 오르겠죠. 그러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요. 12월까지는 어, 편하게 갖고 갈 종목입니다. 배당 받으면서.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 배당이라고 남겨주고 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어, 텔레그램 입장 방법과 어떻게 주식 모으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리테니까 영상 끝까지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10년 전에 만약에 우리가 2014년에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샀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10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지금쯤 2억 6,900만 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비트코인은 얼마? 비트코인은 무려 294배가 올랐어요. 그쵸? 엔비디아도 그만큼 올랐죠? 자, 테슬라, 에슬라는 12배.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은 12배 정도 오르고. 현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0.8% 올랐어요. 8%. 그럼 뭐야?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아, 현금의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여러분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대가 아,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잡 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 대학 시절 컴퓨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런 컴퓨터 기억나시죠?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 그쵸, 손에 들고, 어, 막, 코딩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여러분들. 우리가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AI가, 와, 그쵸? 글을 쓰고, 로봇이 택배를 나누고, 인간의 일을 대체할 거라고, 그죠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는 정말로 AI가 글을 쓰고, 로봇이 물건을 배송하는 시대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죠 가장 고민이죠? 예, 우리는 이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나이는 어, 계속해서 들어갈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AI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AI를 말씀드리는지 알아야, 알아야 돼요. AI가. 그죠 한 명의 일만 대체하지 않습니다. 1 0 명, 1 0 0 명의 일을 그쵸? 동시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까지 여러분들 등장하면 인간이 할수 있는 일은 더줄어들면요 그러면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정말 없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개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 하지만 누구나 이런 AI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죠. 그쵸? 우리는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뭘? 선택을 해야 돼. 선택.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이 기술을 만들 수는 없어도 뭘 해야 될까요 기술을 만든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 이게 우리가 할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는 매달 주식을 모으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어때요 과거에 저도 적금을 많이 들어봤죠 적금이 어, 최고의 재테크였습니다 그쵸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어요. 그쵸? 그렇죠? 주식하지 말고, 어, 재테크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매달 넣고 몇년뒤 돌려받는 구조인데, 하지만 지금 이자율도 낮고, 그쵸? 그렇죠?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잡지 못해요. 그래서, 어, 요즘은, 이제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모으는 시대가 맞아요. 매달 정해진 기업으로, 그쵸? 그렇죠? AI 기업 관련 로봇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더니, 최종 전액이 6,200, 1억 6,100이에요. 그렇 10년만 낙입하면 1억이에요. 또 여러분들 이게 마치 지금은 적어 보이지만 10년 전의 엔비디아처럼 큰 수익이 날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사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지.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될까요? 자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주를 사야 될까? 그쵸자 로봇을 잘 활용하는 회사도 그래서 충분한 로봇 관련주가 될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마존의 그쵸 물류 배송 시스템이든지 쿠팡예 자동화 배송 그쵸 이런 것들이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그쵸 여러분들 어이내 자산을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돼요. 곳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뭐예요? 매일 누군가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AI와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린 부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월급을 쪼개 적금을 들었던 보다 이제는 매달 한 주씩 미래를 사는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의 당신에게. 미래에 고마워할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주부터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주식 모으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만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참여하셔서 한번 우리 미래를 같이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